이게 송나라 때 글인데요. 이게 명나라 때 심주라는 분이, 이 명나라 때 글인데 이게 벽화체, 구어체로 쓰다 보니까 요즘 우리가 보는 옛날 고문 글하고는 조금 형식이 다른 겁니다. 근데 여기 보면 전자시라는 게 있습니다. 밭이라는 게 과연 뭐냐? 우리가 밭은 가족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많은 곡식을 심어서 그걸 잘 가꾸어서 또 먹기도 하고 또 그걸 물물 교환을 하기도 하고 또 팔아서 돈을 만들기도 하고 하는 그런 장소를 밭이라 그럽니다. 이 밭이라는 것이 도대체 뭐냐? 아마 이런 그런 밖에서 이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쉽게 봐지는 글은 아닙니다. 이게 아마 지금 <clears throat> 우리 여기 거사님도 한 세 분 계신데 아마 지금까지 오시면서 전자시? 저런 것도 있나? 아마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 알고 계실 수도 있지만, 근데 이 참 저 의미 있는 글자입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 부자, 밭전자 하나를 가지고 부자 부자에 부자 부자도 들어가 있고, 또 밑에 가면 복복자도 들어가 있고, 또 갑을 병할 때 갑자도 들어가 있고, <clears throat> 그러면서 또 생각 사자도 있고, 또 생각 려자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clears throat> 기쁨이 되어야 되는데 또는 근심이 되게 하는 경우도 있다는 걸 이 밭전자 하나를 가지고 그 8구의 문장을 만들어 놓은 글입니다. <clears throat> 석일전위 부자족연이 이랬습니다. 옛날에는 이 밭전자의 의미가 무엇이었냐? <clears throat> 밭은 우리가 가족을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 이 밭을 내가 가꾸고 일구고 하는 곳이다. 요것으로서 좋겠어요. 부자로서 좋겠어요. 부자로 좋겠단 말은 부자 부자에는 밭전자가 발이 됐어요. 밭전자가 밑에 와 있잖아요. 부자로 좋겠다 이 말이니까 밭전자가 밑에 발이 되어 있습니다. 그거로면 가장 이상적이었던 것이란 말이죠.
밭이 엄한 데 와 있다 생각해 보십시오. 갑을병정에 갑도 안 좋은 겁니다. 근데 금일에는 누가 그 밭으로서 밭을 갖다가 여러 개를 갖고 싶어 해가지고 또 밭 한 개를 더 갖고 싶고 또 밭을 하나 더 갖고 싶어. 금일에는 그 밭으로 누자가 돼가지고 누자로 밭을 머리에 두었단 말입니다. 누누이 이라잖아요. 생각을 거듭거듭 해보라 할 때 누누이 해봐라 이라잖아요. 그 밭전자가 위에 가 있어. 그러니까 머리 아파 죽겠는 거예요. 생각을 너무 많이 하면. 생각을 많이 하면 그런 건데 밑에 있어야 될 게 밭이 머리 위에 가 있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두자로 머리를 삼아 버렸어요. 부자로 다리를 삼았어야 되는데 부자로 부자 부자는 말 그대로 다리를 삼아야 되는데 좀 더 가졌으면 좋겠는데 좀 어쩌면 저 밭을 좀 더 크게 만들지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게 머리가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편안한 모습이 될 수가 없죠. 물동이도 힘에 겨운 정도로 막 물동이를 막 그 무겁게 이고 가는 분을 보면 얼굴도 찌그러져 있거든요. 막 그 버티려고 목에 힘을 준다고 막 전에 그 물동이나 무슨 시장통에 큰 무거운 거를 머리를 이고 가는 분들 보면 막 얼굴이 막 일그러져 있습니다. 네. 요즘에는 얼마나 행복한데 구루마가 저 철 구루마가 생겨가지고. 네. 그러니까 옛날에는 전자로 전으로 밭으로 부자로 다리를 삼았었는데 오늘은 밭으로 누자로 누자가 되어서 머리가 되었구나. 그러니까 머리 아파 죽겠어요. 요즘에 자꾸 너무 많은 것을 꿈꾸다 보니까 어지간히 가져가지고는 양이 안 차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이제 좀 병이 되겠죠. 그게 무거움을 너무 억지로 참으면 병이 되잖아요. 우리 이 너무 무거운 걸 한쪽 팔로 오랫동안 들고 가면 조금만 더 갔다가 쉬자, 조금만 더 가서 쉬자 이러다가 무거운 거를 너무 오래 들다 보면 뭐 팔에 이상이 생겨가지고 그 병원을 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많아서 지금은 병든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우리나라도 뭐 그런 분들 많겠지만은 너무 많이 먹어서 병든 분들이 더 많지, 참 먹을 게 없어서 못 먹는 나라의 사람들한테는 참 미안한 소리지만 너무 많이 먹어서 병이 납니다. 그러니까 요즘에는 우리나라 지금 식단은 하루에 한 끼만 먹어도 영양소가 충분한 것 같아요. 한 끼만 먹어도. 타 하각시 성갑수라가. 그 밭전자에다가 다리를 밑으로 쭉 뻗으니까 갑수가 됐어요. 그죠? 다리를 밑으로 쭉 뻗으니까 갑을 병에 등급을 나누는 갑이 돼버렸어요. 갑이라고 해도 좋은 건 아닙니다. 갑은 이미 상대와 경쟁을 하는 거고, 갑이라는 게 딱 나오는 순간 좋고 나쁨이 딱 나눠주는 거죠. 아, 이건 갑급이고 이건 을급이네 이러면서, 이거는 갑품이고 을품이다, 이렇게 벌써 분별 짓고 서로 나누는 그게 돼버렸어요. 갑수가 되었다가 신출둘의 부자유라. 위로 또 그 갑에다가 또 위로 머리를 쭉 뽑아 올리니까 말이에요. 신출둘에. 그러니까 자유롭지를 못해요. 저 굴러가지도 않아요, 저거는. 주사위는 사각이지만은 굴리면 굴러가잖아요. 근데 아래 위로 저렇게 신자가 돼가지고 지금 쭉 뽑아놓으면 굴러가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유롭지를 못해요. 밭전자 하나인데 지금 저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밭전자 하나에서 출발한 거라 지금. 아, 이거 좁게 해도 어떻게 이제 뻗어난 만큼 또 뭔가를 넓히겠죠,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자꾸 무거워지는 겁니다. 전안심두, 전안심두라. 그 밭을 마음 위에다가 턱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상사상이라. 항상 생각에 그냥 휩싸이잖아요. 사자. 마음 위에다가 밭을 뚝 올려놓으니까 항상 생각이 멈추질 않아요. 그냥 이럴까 저럴까. 또 마음 심자 위에 사상할 때 상자 보면 마음 심자 위에 상자 상자가 아니습니까? 마음 위에다 무거운 상자를 턱 올려놓으니까 뭐가 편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생각이 많다는 거는 안 좋은 겁니다. 마음 심자 하나를 빼고는 그 위에 뭐가 붙어도 좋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 사자가 딱 되는 순간 생각이 이제 많아서 도저히 막 편하게 잠도 못 자고 멈출라 해도 멈춰지지도 않아요. 어쨌든 저는 저걸 어떻게 저걸 효부를 봐야 될 건데 이리 싶어가지고 부풀려야 되니까요. 마음을 지금 그 위에 아무것도 올라가면 안 되는 그 마음 위에다가 지금 밭이 떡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생각에 휩싸이고 전제심두 려불후로다 이랬습니다. 밭을 갖다가 마음 속에다가 딱 감춰놔 버렸네. 또 마음 속에다가 딱 가졌어요. 그 생각 려자 있죠. 생각 려자는 밭을 갖다가 이렇게 아주 꽁꽁 감춰놨어요. 저렇게 꽁꽁 감춰놓으니까 잠시도 쉬지를 못해요. 려불우라. 밭을 갖다 마음 속에다가 탁 감춰놨어요. 아무도 모르게. 그래서 어느 날 뭐 그걸 성공한 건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성공해가지고 한 마지 밭이 지금 한 10마지로 <laughs> 바뀌었어요. 그렇지만은 려부르라. 한시도 편한 적이 없어요. 쉬지를 못했으니까. 참 부자가 돼서 좋은 거긴 한데 늘어나서 좋은 건지는 모르지만은 어쨌든 상황은 그렇습니다. 당초지망 전이 복 이러니. 당초에는 애초에 저 밭이 의미했던 게 뭐냐 이 말이죠. 당초에는 다만 저 밭으로 복되기만을 바랬거늘. 그죠? 저 밭을 잘 일구어서 하나도 없었을 때는 이 말이죠. 저 밭을 잘 일구어서 우리 가족 그리고 내 친척들 그리고 가까운 사람하고 이렇게 행복하게 참 나누면서 살아야지 요렇게 했었던 거라요. 근데 수료전다 첩첩수인가 그랬습니다. 누가 말이죠. 누가 많은 밭을 가지려 해서 첩첩이 근심만 쌓고 있는가 이랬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옛날에 다 해마쳤기 때문에 이런 근심 걱정 안 하실 겁니다. 예. 다시 한번 그대로 붙여서 옛날에는 밭으로서 부자로 다리를 삼았었는데 오늘은 밭으로서 누자가 되어서 머리를 삼았네.
또 다리를 쭉 뻗을 때는 갑수가 되었었는데 또 머리 위로 뿔이 하나 쭉 솟아오르니까 자유롭지 못하도다. 밭이라는 것으로 마음 위에 올려두니 항상 생각에 휩싸이고 또 밭을 마음 속에다 감춰 놓고 보니 생각을 잠시도 쉬지를 못하네. 당초에는 다만 이 밭으로 복되기만을 바랬거늘 도대체 누가 많은 밭을 가지려고 해서 첩첩이 근심만 더해가는가. 이런 이제 글이 있습니다. 거기에 뭐 난자요 다 아시는 거지만 혹시나 이렇게 해서 제가 하나 해놨었습니다. 한 20분 정도 더 하니까 이거는 좀 더 기네요. 길어서 다음에 하기로 하고 밑에 거 요거 4번을 먼저 하죠. 뭐. 네, 이것도 양은 적지는 않은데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아주 이 글이 의미가 있는 그 글입니다. 만장한담 철저청이여 이랬습니다. 금닌야정 향광행이라. 화간일철 수구상한데 수면명망 산월명이로다 이랬습니다. 이거는 송나라 때 백운선사라는 분의 그 글입니다. 백운수단이라는 아주 그분의 글인데, 이 글은 참 제가 이 그 좋아하는 선시 중에서 아주 참 한 20편 정도쯤에 열 손가락에다가 열 발가락을 꼽는 그 중에 들어가는 정도 <laughs> 열 손가락 안에 든다고는 말을 하기는 그렇고 원체 너무나 그 좋은 것들이 많아서 열 손가락, 열 발가락에서 20편 안에 드는 글쯤 되지 않을까. 만장한담 철저청. 글자가 참 좀 어려운 글자들 많죠. 난자들. 만장한담. 이 연못이 얼마나 깊은지요. 만길이나 돼요. 만장. 예.
한 일장이 10척인가 그렇죠. 일장이. 예, 일장이 10척일 겁니다. 10척이면은 한 척이 30cm 좀 작고, 그죠? 3m. 그러니까 만장이라요. 그러니까 꼭 만장이란 말은 일십백천 만은 아니고 정말 까마득할 정도로 도대체 깊이가 얼마가 되는지도 모를 만큼 깊다는 뜻입니다. 근데 그렇게 깊은 연못인데 밑바닥까지 다 보인다는 뜻을 지금 이렇게 만담, 만장, 한담이라 그랬습니다. 만장이나 되는 맑은 연못에 철저청한데 바닥까지 훤히 비칠 정도로 맑다 이런 말입니다. 만장의 그 깊은 까마득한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그 한자도 맑다는 뜻입니다. 맑은 연못이라는 말인데 얼마나 맑은지 그 물빛이 춥게 느껴질 정도로. 그래서 찰 한자는 맑을 한자라는 뜻도 됩니다. 까마득한 깊이의 그 맑은 연못에 바닥까지 사무쳐 비치는데 이런 말입니다. 근데 지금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요. 일단 하나하나 설명을 해놓고 전체를 하겠습니다. 지금 나름 각자가 하시는 어떤 뭔가가 있을 겁니다. 염불을 하시는 분, 또 절을 하시는 분, 또 나름 어떤 기도를 또 하시는 분, 주력을 하시는 분, 경전을 읽는 분. <clears throat> 이 과정들이 전부 뭐냐면 내 마음의 깊이를 알 수 없는 이 마음에 어떤 쌓여있는 어떤 군더더기들을 다 정화시키는 과정입니다. 근데 지금 그게 싹 정화가 됐다는 말입니다. 그게 정화가 되면 오직 순수한 것만 남겠죠. 또 어떤 바깥에 어떤 좀 거슬리는 게 들어와도 자연적으로 정화를 시킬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내가 그만큼 단련을 했기 때문에. 그 수행이 지금 굉장히 깊어져 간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금닌야정 향광행이라 그랬습니다. 금닌, 이 금닌은요, 비단잉어인데 이 비단잉어는 지금 자기 자신 내면의 주인입니다. 자기 자신을 자기 스스로가 지금 훤히 지금 어떤지를 꿰뚫어 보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꿰뚫어 보는 겁니다. 어떤 마음이라는 게 있다면 금닌이라는 이 비단잉어를 자기의 그 뭔가 다듬어지지 않았을 적에 어떤 그것이 싹 다듬어져서 이제는 비단 잉어는 가장 잉어 중에서도 아주 그 좋은 잉어를 비단 잉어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우리 마음이 이제 다 정화가 돼서 이제 온화해지고 또 무엇이든 성화가 이렇게 될 수 있게끔 시킬 만큼 그렇게 지금 된 상태의 우리 마음고 지금 상태입니다. 내 마음이라고 하는 그 물고기가 이제 여기서는 이제 내용 그대로 그림을 이제 그리면 비단 잉어가 금린이 고요한 밤에 달빛을 따라 유유히 헤엄을 치네 이랬습니다.